네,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얻은 구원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얘기고 또 <clears throat> 익히 교육을 많이 받으셔서 충분히 인지하시는 것이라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여기 마치고 또 우리 또 행사가 있어서 빨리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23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시작합니다. 인간이 원죄의 시작과 결과와 전가 그리고 그 원죄가 원인이 되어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결과인 본죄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죄의 시작과 결과와 그것이 전가되는 것에 대해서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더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죄 가운데 태어난 모든 인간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인간들의 이 모습에 대해서 성경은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의 진노의 자녀이었더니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태어난 인간의 모습입니다. 죄를 범한 인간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됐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벌받을 상태에 처하게 되었고 이제는 인간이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죄를 짓는 것밖에 모르는 전적 부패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그러하신 하나님의 임재는 창조를 영화롭게 하며 창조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빛입니다. 그리고 창조된 세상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고린도전서 17장 7절은 얘기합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아담의 죄는 하나님의 형상과 자신의 영광을 손상시켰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발현되는 영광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현재의 모습이고요. 그래서 그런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뭘 하셨습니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짊어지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인정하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여기서 속량이라는 단어는 바로 구속이라는 단어는 속전을 받고 죄인이나 노예를 풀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을 죽이시고 그것을 속량으로 우리를 대신 바꾸셨다는 얘기입니다. 모든 인간이 태어날 때 자신이 아닌 자신이 자신의 주인으로 태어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 죄의 노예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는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죄의 노예로부터 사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구속된 성도는 이제 하나님의 소유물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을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얘기합니다. 예, 죄의 노예였는데 이제는 주인이 바뀌어서 하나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죄인들을 대신하여 자신을 대속물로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상에 돌아가실 때 제자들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서 도망갔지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를 묵묵히 지셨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지내며 주님을 알지도 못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죄인들의 관계를 회복시키려고 오셔서 죄인들을 위하여 기꺼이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시면서 죄인들에게 물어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 동의를 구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해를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죄인도 손을 먼저 내밀어서 하나님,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지 않았고 요청도 하지 않았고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편에서 먼저 자진하여 스스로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신 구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틀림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영광 받으실 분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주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간의 죄를 감당하여 대속할 속죄의 제물은 성령으로 잉태하여 죄와 흠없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이 되실 수 있었고, 또 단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죄인들을 온전하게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1절 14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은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살아나셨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고 로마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부활하신 그 의로운 행위로 인하여 성도들이 하나님께 의롭다 함을 받아 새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4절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입니다. 그래서 인정하신 의로운 자리에 가는 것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 무엇입니까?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조건을 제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의인의 자격을 스스로 갖추지도 않았습니다. 우리의 모습 그대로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한 번 선언하시면 다시는 번복되지 않는 최후의 법정 선고와 같은 것으로 성도는 이제 법적으로 영원한 의인으로 선언이 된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우리는 이것을 칭의라고 표현하며 이것은 구원의 서정에서 성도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로운 자로서의 삶을 시작하는 시작점입니다. 칭의, 곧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다시 참여할 수 있게 해주며 잃어버린 영광을 회복시켜줍니다. 그리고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미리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신 자들 뿐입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한 자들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믿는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빨리 달리고 있죠. <laughs> 네. 하나님의 의는 그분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의롭게 하시겠다고 하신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행위라고 로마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느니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택함과 부르심을 받아 새 생명을 받고 의롭다고 인정받은 자는 절대로 그가 얻은 구원을 취소당하지 않습니다. 구원은 언제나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가 그 원인이고 이유입니다. 그리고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붙잡으신 성도의 손은 절대 놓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의 산물인가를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인식하셔서 평안한 마음으로 기쁨과 감사 속에서 우리의 구원을 풍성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우리 이해를 좀 더하기 위해서 제가 구원의 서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학자마다 약간의 순서 차이는 있지만 우리 개혁교단은 구원의 서정의 순서를 9가지로 하는데 이렇게 가리킵니다. 첫째, 소명입니다. 그리고 중생, 회심, 신앙, 그것이 믿음이죠. 그 다음에 칭의, 그 다음에 수양, 양재됨입니다. 그다음에 성화, 견인, 영화 이렇게 가리킵니다. 첫째, 소명은 모든 사람들을 보편적으로 부르시는 외적인 부르심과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들을 구원으로 초청하시는 내적 부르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가서 전도하죠. 모든 사람을 초청합니다. 외적 부르심, 보편적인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내적 부르심이란 건 뭐냐? 예정된 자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예정된 자들을, 그들을 우리가 하나님 대신하여서 전도하고 부르면 그 예정된 자들은 성령님께서 조명과 감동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내적 부르심에 긍정적인 답변을 하게 됩니다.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중생은 뭐냐? 그런 내적 부르심의 첫 열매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새 생명 얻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새 생명의 원소를 그 예정된 자들을 영혼에 심으시는 은혜의 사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택함을 받은 자들은 거부할 수 없이 그 사람 안에서 실제화되는 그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 또한 성령의 열매입니다.
중생은 하나님 말씀에 성령의 조명하시는 역사로 인해서 비밀스럽게 홀연히 속사람의 성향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사건입니다. 잘 못 느끼는 사이에 갑자기 마음이 그걸 기우는 겁니다. 그게 성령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중생은 내 노력이 요구나 어떤 희생이나 대가를 치르거나 내 행위를 하거나 또 조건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것이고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새 생명으로 거듭나는 구원을 얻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뜻밖에도 많은 성도들에게 그냥 덤덤하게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마음이 뜨거워지고 감정, 감각적으로 희열이 쌓이고 표현할 수 없는 체험을 하는 거거나 그런 것은 구원의 조건으로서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그 새 생명으로 태어나면서 회심을 하게 됩니다. 회심은 새 사람으로 거듭난 자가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죄를 회개하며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의식적인 변화입니다. 우리가 인격을 가진 인간이 지성적으로 죄를 인식하고 감정적으로 아, 내가 죄를 지은 죄인이구나 슬퍼하면서 의지적으로 죄를 떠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의 조성자이시고 인간은 단지 협력자일 뿐입니다. 반응자죠. 그래서 이 회심 또한 성령님의 열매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앙의 단계입니다. 신앙은 우리가 믿음이라고도 하는데요. 신앙은 부르심의 결과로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세주로 받아들이는 믿음이 시작되는 이것 또한 성령의 열매입니다. 믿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거듭난 자가 죄인된 자신의 현 상태를 직시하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이 나를 구원하시기에 오셨고 돌아가셨고 하나님이 그 주님을 보내주셨다는 것, 그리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과 그로 인하여 주님이 이루신 구원이 이제 나의 것이 되었다는 것을 모두 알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구원의 서정의 순서에서 지금까지 살펴본 소명, 중생, 회심, 이 신앙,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의롭다 칭함받는 칭의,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는 양자가 되는 수양까지의 6단계는 우리가 보통 그냥 발생하는 논리적인 순서이지 시간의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고 논리적으로 이런 단계를 거쳐서 구원을 얻는다. 그러니까 6단계는 홀연히 시간적인 차이가 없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단지 설명하기 위해서 논리적인 순서를 말씀드린 것뿐입니다. 이 논리적인 순서가 뒤죽박죽되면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내가 먼저 믿어서 그 다음 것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논리적인 순서를 잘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 구원받은 누군가가 말하기를 자신이 죄의 편에 섰다가 스스로 죄를 깨닫고 돌이켜서 내 결정과 의지로 내가 하나님 편으로 방향을 바꿨지 이렇게 말한다면 그것은 구원의 조건에 대해서 자신이 판단과 결단에 있는 것이 생각하는 것이고 그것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무지한 생각입니다. 우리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감화시키고 그래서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는데 내가 마치 마음이 돌아서서 내가 한 것 같은 그런 착각을 우리는 합니다. 그러나 그거는 은혜를 모르는 무지한 생각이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것은 단지 성령님의 부르심과 조명과 그 불가항력적인 은혜, 우리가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강한 그 은혜로 인해서 자신이 수동적으로 중생을 얻은 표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새 사람으로 거듭난 표입니다. 자신의 결단이 새 생명을 얻는 구원받는 조건이 절대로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이야기할 때 내가 어떻게 결단했는가, 어떻게 회개했는가, 어떻게 믿었는가 하는 것은 구원의 원인이나 조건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경우에 우리는 자신의 처한 신앙 상태가 자기의 구원을 좌지우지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의 신앙이 열정적이고 내가 뜨겁고 뭔가 그러면은 구원이 확실한 것 같고, 내가 침체되고 무기력해지고 하면 구원이 긴가민가 한 것 같고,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받은 구원은 언제나 변함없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너 구원받을래 미리 물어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의논하시고 뭘 요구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 신앙이 좀 시들시들해지고 마음속에 자꾸만 의심이 차도 구원은 언제나 변함없이 영원 불변하게 있습니다. 내가 눈을 감아도 세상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눈을 감았다고 세상이 다 없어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나의 마음이 의심이 들고 신앙으로 침체되었다 해도 구원이 취소되거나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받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역사에서 말입니다. 지금까지도 이어오면서 인간이 자신의 행위를 더해서 구원을 완성할 수 있다며 인간의 노력과 행위를 요구하는 잘못된 가르침이 왜 끊이지 않을까요? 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나 안 받았나 덜덜 떨며 내가 좀 이걸 해야 마음이 편하고 이걸 안 하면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구원은 그것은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자기가 신앙은 갖고 있는데 자기를 쳐다보니까 자기 꼬라지가 이게 말이 아닌 거예요. 자기 잘 변하지 않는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좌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의 죄로 양심의 가책이 들고 그러니까 뭔가 해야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은혜를 정말 은혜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에 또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은혜를 잘 모르는 거예요. 은혜가 뭔지를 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를 은혜로 인식하지 못해요. 그런데 어려움과 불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일수록 이단에 속기 쉽고 그런 가르침에 속기 쉽습니다. 너 그거 가지고 안 돼. 그래서 자신이 뭔가를 행해야 되고 그 행함이 구원으로 일어나가는 조건이 된다는 것에서 안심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단이 판을 치는 거예요. 4단계 회개도 해라, 뭐 해라. 그런데 거기에 쉽게 넘어갑니다. 불안하거든요. 하지만 그것은 거짓된 가르침에 속는 겁니다. 그건 거짓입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마음의 죄로 인한 양심의 가책을 가지고 있고 자신의 신앙의 불만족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왜 이렇게, 왜 이러지? 하는 그것들 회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중요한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지 않고 중생하지 않은 인간은 절대 스스로 하나님을 찾거나 바라보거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노력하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고 마음에 꺼리침한 것도 없습니다. 저도 구원받기 전엔 그랬어요. 그러므로 자신의 신앙이 침체가 되고 회의가 들면 약한 자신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나를 사랑하심으로 한없이 값없이 은혜로 구원 주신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우리의 초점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나같이 이렇게 더러운 죄인을 사랑하셔서 공짜로 구원해 주셨나, 그것이 우리의 초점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요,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이 하신 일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결정에 있는 것이지 내가 매달리고 믿고 무엇을 제공해서 얻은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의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래도 만약에 불안한 마음이 생기고 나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아닌가, 구원받지 못하는가, 자인가, 그런 생각이 든다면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십시오. 제 영혼이 불안해 못 살겠습니다. 제 영혼을 붙들어 주시고 베푸신 은혜로 제 마음과 심령을 채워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도 또 바로 성도의 표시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끔 우리를 단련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더 강건하게 정금 같은 믿음의 자녀로 세우시려고 캄캄한 진짜 영혼의 깊은 골짜기를 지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날 버리신 것 같고 아무리 찾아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초신자에겐 절대 일어나지 않으니까 초신자는 걱정하지 마시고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 그런 경험을 하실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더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회의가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자기 생각과 감정과 주관위에 신앙의 터를 세우지 마십시오. 자기 연약한 마음과 감정 상태에 따라 다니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둔 객관적인 구원의 반석 위에 믿음의 집을 지으십시오. 그리고 견고하게 서서 풍성한 위로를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성경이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했습니까? 로마서 10장 9절 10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내가 얻은 것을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는가? 내 입으로 예수를 믿는다는 고백은 매우 분명한 구원받은 증거로서 구원 얻은 표입니다. 우린 그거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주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아는 우리는 우리 입술에는 감사와 찬송만이 있을 것입니다.
자, 이것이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이 실제적으로 누려야 할 가장 큰 특권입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이 계시고 안 믿으면 하나님이 안 계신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역사적인 사건이고 절대 불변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엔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실 하나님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우리의 구원을 끌고 가시는 것은 지금도 ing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완성될 영광되고 중요한 역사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그 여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와 아직의 사이에 있다고 얘기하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십니다. 예수님이 뭐라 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크게 깨달아서 그 구원이 더 크고, 작게 깨달아서 구원이 조그맣고 그런 게 아닙니다. 잘 몰라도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얼마나 이해하고 얼마나 간직하고 있느냐 하는 것은 우리 각자의 믿음의 분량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으로 살펴볼 게 뭡니까? 이것을 잘 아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께 구원받은 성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십니다. 천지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사고의 중심이 되고 하나님 말씀이 나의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되는 그런 사고의 중심이 되는 우리가 말하는 성경적 세계관, 신본주의적인 세계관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의 자리에 인간이 서서 인본주의적 세계관으로 세상의 가치와 판단으로 선행을 하고 사랑하고 용서를 말한다면 그 논의되는 모든 것에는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 그 영광을 다 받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종교적 행위라 하더라도 세상적 욕심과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방법 속에서 인본주의적 가치관에 의지해서 종교적 행위를 하는 것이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할 일을 모두 행한 것 같이 우리 자신을 스스로 속이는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항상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사람 앞에 서 있는지 자기 자신을 항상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사람을 두려워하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내가 모든 하는 일에 내가 하나님이 앞에 계시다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가? 내가 무엇을 판단하는데 이 판단 기준이 세상의 기준인가? 하나님의 가르침인가? 항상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요구하는 성도의 자세이며 신앙의 핵심입니다. 성도는 세상을 향해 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살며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하는 고백을 먼저 드리게 되는 것. 그것이 성도의 기도이고, 거룩함과 의와 생명과 진리가 세상과 우리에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이런 고백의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런 축복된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